반갑습니다. 엔잭타 코리아 제니스.앤그룹에서 사업하고 있는 스마트한 걸 최은경 아이비오입니다. 어, 저희 제품을 저기 아까 한 분이 아직 저희 프로그램을 안 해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신기해요. 제가 처음에 저희 제품을 딱 접했을 때 제일 많이 했던 말이에요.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내 몸의 변화를 느끼면서 도대체 이거는 뭔가 라고 표현이 안 되니까 신기하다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됐었어요. 그리고 제가 그 당시에 미용실에 일을 할 때였는데 프로그 저희 한 달이면 끝이 나잖아요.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근데 거의 여자분들은 매달 미용실에 오는 거는 아니지만 남편의 머리를 뭐 커트를 하러, 아이의 커트를 하러 하면서 미용실을 온 횟수들이 엄마들은 되게 잦아요. 근데 그러면서 저를 보고 되게 많이 했던 얘기는 뭐였냐면 제가 한 달 만에 십 킬로그램 이상 감량을 했었는데 그것보다 더 많이 관심을 가졌던 건 저도 그때 적은 나이는 아니었었거든요. 서른아홉 살이니까 그 당시에. 근데 한 달 만에 살을 그렇게 많이 뺐는데 얼굴이 더 좋다며 하나도 축이 나지 않았다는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그게 그 말이 뭔 줄 알겠더라고요. 왜냐면 저는 엄청난 다이어트를 해본 사람이어서 어, 제가 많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돈 들이면 살은 다 빠져요. 근데 얼마만큼 힘드는지, 어떻게 빠지는지, 나의 낯빛이 어떻게 변하는지는 사실 다 달라요. 근데 저희가 보통 살이 찌고 아픈 이유가 사실 똑같거든요. 이 염증을 내 몸에서 제거를 해서 대사 기능을 높이라고 하는데 그러려면 독소를 제거해야 된대요. 근데 되게 많은 시중에 저희가 입으로 들어가는 제품들이 나와 있고 건강관리도 많이들 하세요. 근데 저는 나중에 뒤에도 나오겠지만 참 신기했던 건 뭐였냐면 제가 몸이 조금 예민하기도 합니다. 먹는 순간부터 내 몸의 변화를 내가 느끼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신기하다는 말을 많이 하고 원래 또 건강에 관심도 많았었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제가, 제가 결국은 미용에서 손을 놨던 건 피부 트러블 때문이었거든요. 우리가 이제 경피독이라는 표현을 쓰죠. 개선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피부과 약을 먹고 한 이제 삼십 킬로그램 이상 살이 찌고 머리에도 빠지지 않는 나의 몸이 나중에는 이제 포기 상태에 가요. 왜냐면 돈을 들이고 최선을 다했는데 빠지질 않으니 난 그냥 이렇게 살아야 되나 보다라는 생각을 하는 중에 그 낫죠 이제. <laughs> 낫는데 그때 접하면서 이제 염증이랑 단어에는 사실 조금 생소했어요. 왜냐면 다이어트는 많이 해봤지만 단순히 살을 뺀다고 생각을 했지 염증과 독소를 제거해서 대사 기능을 올린다?
꼭까지는 사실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는데 저희 제품이 우수한 이유가 그거죠. 그게 가능해요. 근데 이거는 여기도 보시면 제가 <laughs> 하는 얘기가 아니라 의사들이 말을 해요. 그래서 저희 제품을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단순히 다이어트에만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건 아니에요. 정말 건강해지죠. 살은 덤으로 빠지고. 그래서 지금도 소비자분들을 만나면 저희가 다이어트 제품인 줄 알고 되게 많이 살 빼는 거 아니에요 라는 얘기를 하시거든요. 지금은 저희 제품 조금 아시더라고요. 그럴 때 제가 하는 얘기가 있어요. 이게 만약에 다이어트 제품이면 팔십, 구십 대 어르신들은 왜 과연 이걸 드실까요? 살 빼려고 그분들이 드시는 건 아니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어, 대사 능력이 저하됐다면 결국 대사 기능을 올려서 독소를 제거를 해야 된다는데 사실 일반 식품으로 해보시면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대부분의 다이어트를 체중 조절을 하면 살이 다시 잘 찌죠. 근데 저희 프로그램을 하고 나면 내 몸의 대사 기능 자체를 올려놨기 때문에 그 전과의 비슷한 식습관으로 돌아가도 그렇다고 옛날처럼 맨날 피자 치킨을 반에 먹으면 안 돼요. <laughs> 그거는 안 되는데 그 전과 비슷한 양을 먹었을 때 내 몸의 기초대사량이 올라갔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살이 찌지가 않고 저희가 항산화 커피로 계속 유지를 하죠. 그래서 저기 이제 앉아 계신 분이 아마 전라도에서 같이 오신 거지 않을까 싶어요. 정말 누군가의 소개로 인해서 이 자리에 오셨을 거예요. 그분을 믿고 한번 제대로 체험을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요. 독소 제거를 하려면 의사들이 하라는데 과연 얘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독소 제거를 할 때 이제 필요한 요건들이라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번에 이 자료를 정리하면서 참 그래 역시 엔잭타는 대단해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생식을 섭취를 하래요. 근데 우리는 대부분의 음식을 조리해서 익혀서 먹죠. 생식이 아니죠. 물론 조리 과정에서도 영양소가 파괴되기도 하지만 어, 지금 혹시 생식을 평상시에 즐겨 하시는 분들 계시나요? 생각보다 맛이 없어서 못 먹어요. 왜냐하면 제가 다이어트 할 때 선식 같은 거 되게 많이 먹었었거든요. 딱 타면 풀냄새가 나서 되게 역해요. 안 넘어가지만 이걸 먹어야 살이 빠진다니 <laughs> 이제 꾸역꾸역 먹고 그랬었는데 생식이 주는, 저는 그때도 그냥 살이 빠진다고 해서 먹었지 생식의 장점은 잘 몰랐어요. 익힌 음식과 다르게 생식은 내 몸에 들어왔을 때 효율성이 높대요. 대여섯 배 정도. 그래서 생식을 되게 많이 권하는 이유가 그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오 대 영양소라는 표현을 되게 많이 쓰잖아요. 근데 좋은 지방, 단백질, 탄수화물, 미네랄, 비타민을 여기 영양관리사분이 <laughs> 계시지만 매 끼마다 그렇게 챙겨 먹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바빠요. 어떻게 이렇게 한 상을 차리는 것도 쉽지 않고 뭐 사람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 저는 차려줘도 잘 안 먹어요. 귀찮아서. 저 먹고 싶을 때 나의 패턴에 맞춰서 먹는 게 보통 요즘 사람들의 생활 패턴이거든요. 그리고 또 독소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이 아이도 갖춰야 되지만 유기농 식품이어야 된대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구조상 유기농 제품이 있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제가 엔젝타를 접했을 때 저희 세포밥이 뭐 태국에 뭐 이렇게 하길래 굳이 그게 중요한가? 그냥 먹어서 살이 빠지면 다지라고 생각했던 건 사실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알면 알수록 아, 유기농 얘도 정말 중요하구나. 저는 육아를 하지 않기 때문에 유기농에 대한 좀 관심은 별로 없어요. 근데 육아를 하시는 분들은 애들 때문에 유기농 제품을 비싸지만 구매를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하나 딱 지키는 건 뭐였냐면 계란은 유정란이어야 돼. 뭐 이 정도? 말고는 특별히 유기농 제품을 찾지는 않았었어요. 근데 유기농 제품을 먹어야 또 독소 제거에 효율적이라 하고 또 항산화 식품이어야 된다고 합니다. 근데 시중에 항산화 식품들 되게 많아요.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광고에서 좋다고 하니, 효과가 있다고 하니 많이들 사 드셨죠. 조금이라도 영양제 같은 거. 그리고 물도 많이 먹으래요. 근데 맹물이 어디 넘어갑니까? 한 두 모금, 세 모금 드링킹 드링킹 하면 업, 업 약간 이렇게. 저는 그렇게 맹물이 비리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탄산을 좋아하진 않지만 물에 항상 뭐를 타 먹었어요. 녹차라든지 뭐 홍차. 아, 저는 근데 커피는 못 먹는 몸이었거든요. 커피를 먹으면 감기 몸살이 걸려요. 콧물이 나고 열이 나고. 카페인이 맞지 않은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 제품 조금 특이했어요. 그런 반응이 몸에 오지 않길래. 그래서 이 모든 조건을 갖춰서 내 몸의 독소를 제거하는 게 생각보다 일상에서 쉽지 않아요. 이 아이가 오 대 영양소에 맞춰서 유기농 식품으로 <laughs> 짠 한 끼의 식단들이에요. 이게 주로 암 환자들의 식단이거든요, 얘가. 그래서 보이지는 않지만 일단 유기농이라고 합니다. <laughs> 알 수는 없으나. 근데 매 끼마다 이렇게 여기서 차려서 드시는 분 없죠. 차리지도 못하고요. 차려줘도 바빠서 이렇게 먹을 시간이 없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몇 끼를 챙겨 먹어도 거의가 일품 요리 있죠. 제가 어렸을 때부터 자영업을 하고 미용실을 오래 근무를 했기 때문에 밥을 먹는 시간이 삼 분? 오 분?
그렇지들 않던가요? 미용실에 근무해 보신 분들 알죠? 고객님 기다리고 계시니까 밥을 거의 마시고 나와요. 씻고 나오는 게 아니라. 그래서 밥을 시키면 일단 식혀놓으라 그래요. 왜냐하면 식어야 빨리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식혀, 공감하죠. <laughs> 식혀서 거의 마시고 양치질을 하고 나오는 시간이 삼 분에서 오 분이면 끝이 나는 경우가 거의 매일, 매일이에요. 주말에는 물도 마시기 힘들어요. 화장실 자주 갈까 봐. 근데 이렇게 차려줘도 먹지를 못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차려준 음식을 내 몸에 필요한 만큼의 영양소를 먹으려면 이미 과식이에요. 저희가 밥을 먹고 나면 왜 춘곤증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꼭 봄이 아니어도 밥을 먹고 나면 졸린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아니, 식곤증 되게 많아요. 너무 과하게 먹어서 이미 소화를 시키는데 많은 에너지가 쏠려서 내 몸을 쉬게 만들려고 졸린 거거든요. 근데 몇 끼마다 어떻게 이렇게 먹어요? 차려주는 사람도 없거니와 차려줘도 바빠서 못 먹어요. 그리고 세상이 많이 변했죠. 너무 많이 오염이 됐어요. 이제 예전에는 시금치 한 단이면 됐다는데 지금은 열아홉 단이래요. 저 한 단으로 채우던 영양소를 열아홉 단을 먹으려고 하면 이미 과식 상태예요. 그리고 양파도 보면 비타민 에이, 양파즙 되게 많이 드시죠. 저희 엄마도 예전에는 제가 엔젝타를 만나기 전까지는 마, 마늘, 양파즙 이런 거 되게 많이 드셨거든요. 이미 비타민 에이는 거의 고갈이 된 상태. 근데 양파즙을 보면 걔를 익혀서 열을 가해서 짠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의문이었어요. 과연 이게 영양소가 있을까? 좋다고 하니 먹는 건데 본인은 먹어서 컨디션이 좋은 것 같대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봤을 땐 백 퍼센트 심리적인 거예요. <laughs> 좋은 걸 먹었다 하니 아, 컨디션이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우리가 마음에서 병이 온다고 얘기하는 것도 사실 맞거든요. 그리고 귤도 한두 개 정도는 저도 먹어요. 근데 귤 스무 개 저도 못 먹어요. 저 좀 많이 <laughs> 먹는 편인데 귤도 한 세네 개 넘어가면 못 먹겠더라고요. 거기에 있는 비타민을 과연, 근데 불과 얼마 전이에요. 시간 많이 지나지 않았어요. 근데 갈수록 환경오염에 의해서 우리가 평상시에 즐겨 먹는 식자재에 영양이 없어요. 거의 섬유질이 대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인식이 조금 있으신 분들이 건강보조식품을 되게 많이 찾고 챙기죠. 물론 좋은 거를 뭐 또 드시기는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안 된다는 거를 이미 아세요. 그리고 이, 이분 되게 유명하죠. 항성주라고 왜 생식 같은 거 만들어서 예전부터 홈쇼핑에 되게 많이 팔았어요. 항성주 생식 생각보다 맛이 없어요. 저도 살 뺄 거라고 되게 많이 사 먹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사서 먹었던 이유는 살은 빼고 싶은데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한 끼여서 얘를 샀던 거예요. 물에 타 먹으면 되니. 근데 안 넘어가요. 그리고 되게 열심히 시킨 대로 먹었는데 생각보다 내 몸의 변화가 별로 없어요. 그러면 사람이 재미가 없어. 끝까지 안 해요. 그래서 저 이거 남겨서 남준 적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유통기한이 넘기면 안 되니 남주고 또 살은 빼야겠으니 또 사고 또 안 먹고 또 그래 본 적 없으세요? <laughs> 어, 한 번쯤 다이어트 해보신 분들은 한 번쯤은 있으실걸요? 또 남주고 아니면 또 다른 네트워크 제품도 이만큼 사요. 처음에 프로그램 시작하려면 기본 세팅이 몇백만 원인 예사예요. 근데 프로틴도 너무 맛이 없고 그 씹어 먹는 소, 그 뭐지 토끼똥 같은 것도 너무 풀냄새가 나고, 그래서 저는 그거를 비위가 약해서 씹어 먹는 게 아니라 물로 삼켜서 먹고 막 이랬었거든요. 근데 끝까지 못 먹고 또 <laughs> 누군가를 주고를 계속 반복을 했었어요. 근데 저희 제품이 우수하고 우수를 넘어선 저는 좀 특별하다고 얘기하고 싶어요. 엔잭타 제품을 만나기 전에 저희 제품 같은 제품을 만나보신 적이 아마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한 세트를 처음에 어, 이 정도의 효과에 이 비용이라면 너무 싼데 왜 사람들은 먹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아, 몰라서 못 먹는구나. 알려줘야 되겠다. 처음에 먹고 너무 좋으니 그냥 내가 좋아서 아, 이 사람도 먹었으면 좋겠고 이 사람도 먹었으면 좋겠고 해서 먹었는데 아, 웬걸? 돈을 주니까 막 전달하기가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랬던 적 있지 않나요? <laughs> 팔려고 그랬던 거는 아니었는데 정말 이 사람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전달했어요. 근데 이게 나에게 경제적인 피드백을 돌아오니 시간이 지난 지금은 더할 나위 없이만, 없이 좋지만 처음에는 약간은 머뭇거렸던 적도 사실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독소를 제거하고 할 수 있는 요건을 다 갖춰준 제품의 경제적인 부분도 피드백이 되는 제품인 거예요. 진짜 특별하지 않아요. 저는 원래 뭔가를 사면 사용 설명서를 조금 잘 보는 사람이거든요. 너무 놀랬어요. 왜냐하면 현미 쌀눈도요, 따로 제가 사서 먹-, 현미 쌀눈 생각보다 비싸요. 따로 사서 먹었고, 크랜베리도 살 빼는 사람들은 다 먹어봤어요. 그리고 치아씨드도 얘 요거트 같은 데 불려서 되게 많이 먹거든요. 깨구리 알처럼 돼요. 엄청 징그럽고 역하거든요. 근데 먹으면 뭐 불포화 지방산에 포만감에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이제 살이 빠진다고 하니 따로도 되게 먹어요. 그 스피루리나는 우리는 가루로 나오지만 가루로 나오는 제품 또 홈쇼핑에 파는 거 보면 환으로 알약으로도 되게 많이 나와요. 근데 걔 뭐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치를 파는 거를 보면 홈쇼핑에서도 스피루리나가 생각보다 비싼 금액에 팔리거든요. 근데 과연 저 아이가, 근데 스피루리나는 원래 흡수력이 좋습니다. 원래, 원래 우리 부추나 뭐 버섯처럼. 근데 나머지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별것도 아닌 이런 게 어떻게 사람 몸을 이렇게 변화시킬 수 있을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게 이거였어요.
특별한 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세포밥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봐요. 상담을 가면. 그러면 이런 얘기를 해요. 최첨단 과학식입니다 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제 예전에 강의 자료에 최첨단 과학식이라는 이미지를 이렇게 박아서 강의를 한번 했던 적이 있어요. 이 한 끼에 내가 필요한 모든 게 들어있는데 내 몸에 잘도 쓰이는데 먹기도 편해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너무 귀찮아가지고 바빠서 아, 세포밥이 <laughs> 액상으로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물에 타는 것도 귀찮다. 왜 분유 액상으로 나오는 것처럼. 옛날에는 분유 가루로 나왔는데 요즘 액상으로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냥 따서 먹고 버리고 병에 들어 나왔으면 나는 돈을 더 줘도 분명히 살 건데 안 만드는데 뭐 이유가 있겠죠. 예, 액상으로 나왔으면 이제 좋겠다는 생각을 요즘에 한 번씩 하는데, 저희가 물에 타서 먹기만 해도 내가 필요한 한 끼뿐만 아니라 내 몸에 필요한 모든 영양소를 여기가 다 들었어요. 그게 과연 가능할까? 라고 저에게 물어보시면 체험해보세요 <laughs> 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얘를 한 끼를 먹어서 우리가 리셀을 하는 도중에 기운이 너무 없어서 쓰러지거나 블랙아웃이 되거나 이런 적은 없었잖아요. 때때로 호전 반응이 나오면 몸이 조금 힘든 적은 있지만, 제가 그때 미용실에 일할 때였는데 하루에 저는 좀 많이 먹긴 했어요. 워낙에 뚱뚱했었으니까 뭐 아홉 번, 열 번 먹은 날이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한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먹어도 일상에 일도 지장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이게 시작하기 전에도 얼핏 대표님 오셔서 얘기했는데 되게 많이 온순해졌어요. 성격이. <laughs> 다이어트 하면 되게 예민해져요. 여자들 다이어트 하면 되게 피곤하고 예민해지거든요. 네, 예민해지는데 얘를 하는 동안에는 같이 일하는 스텝 애들이 너무 온순해진 거 아니에요? 라고 저 무서워서 말도 못 붙였던 애들이 성격이 더 좋아졌어요. 다이어트를 해서 난리가 날 줄 알았는데 밥을 안 먹으니까, 얘만 먹으니까. 근데 참 신기하네요 이러면서 미용실에서 제가 되게 저도 한번 먹어, 먹으라 소리 안 했어요. 먹어보고 싶어요 해서 전달이 됐던 적도 되게 많았었거든요. 근데 진짜 별거 없어요. 우리 제품이 좋은 <laughs> 또 하나의 이유는 이게 끝이에요. 물론 여기에 다이어트 커피와 라떼가 있기는 하지만 저희가 올 프로그램을 할 때는 굳이 뭐 라떼가 먹으면 좋지만 아니어도 가능한, 근데 이것만으로도 프로그램이 가능한데 살은 덤으로 빠진다는 느낌이 되게 많이 받죠. 저는 이제 이분이 오늘 안 계시니, 저는 이분 사진을 보고 어? 사람들이 나의 before after를 보고 약간 이런 느낌일까? 네, 궁금한데 제 사진 너무 식상해서 뺐거든요. 다음에 필요하면 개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분이 너무 나이는 몰라요. 근데 너무 어려진 거예요. 젊어지고 얼굴부터 환하고, 물론 사진이기도 하겠지만 저는 요 근래에 제가 관리했던 일 등보다 더 이분의 기억이 남을 정도로 굉장히 젊어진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배도 정말 정리가 많이 되었죠. 이기는 와 계시죠? 네. 제가 이분을 올 리셀 할 때 그때 봤는데 표정이 썩 좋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 여기 와서 앉아 계세요. 저희 프로그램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 제가 관리했던 분이에요. 보통 다이어트를 하면 하체 보이죠? 실제로는 저것보다 하체가 더 컸어요. 근데 언니 이게 사진이 제출이 되면 너무 창피하니까 했더니 막 괜찮다고 했는데 자기가 하체를 조금 작아 보이게 찍어 왔더라고요. 근데 하체 살이 다 빠져서 너무 신기하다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분도 이 육십일 킬로그램면 저 이분 키에 육십일 킬로그램면 그렇게 뚱뚱하진 않아요. 보, 그러니까 보편적으로 봤을 때. 그런데 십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했죠. 근데 이렇게 바뀌는 기간이 길지 않다는 거예요. 여기 우리 최옥수 <laughs> 사장님도 진짜 많이 젊어졌었고 오미정 사장님도 제가 저 사진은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송도에서 뵀을 때는 별로 말이 없고 시큰둥하길래 억지로 끌려왔나? 라고 하셨지만 지금은 이 일을 전업으로 하고 계십니다. 참 특이한 프로그램이고 특이한 제품이에요. 근데 제품력이 기본적으로 바탕이 되지 않으면 전 가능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처음에 제가 전달했을 때는 그냥 단순히 누가 살을 뺐으면 좋겠어가 다였고 제가 해보니 건강해지더라고요. 근데 또 조금 더 시간이 지나니 약간의 사명감이 생겼어요. 어? 어쩌면 나의 전달로 인해 한 사람의 인생을 조금 바꿔줄 수 있는 게 이 프로그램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면서는 전달할 때 별로 거리낌이 없었어요. 근데 시간이 더 지난 지금은 어떤 생각이 드냐면 정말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는 제품과 프로그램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제 친구들을 이제 프로그램을 시켰을 때 살을 빼고 뭐 건강도 해지고 좋다고 하니 어 그럼 그래 잘 됐어라고 했는데 그 뒤에 그들의 감동이 있잖아요. 자기가 건강해지고 컨디션이 좋으니 아이들에게 화를 내지 않고 가정이 화목하고 남편한테 잔소리를 덜하고 이러면서 한 가정의 평화를 내가 지키고 있다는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누군가의 인생을 바꾸는 것뿐만 아니라 그 가족 구성원들의 분위기를 바꿔주는 거지 않을까 싶어요. 좀 자신 있게 전달하셔도 되는 제품이에요. 특이하죠. 참 한번 먹게 하기가 조금 난해해서 그렇지 한번 먹으면 끊기가, 그래서 다들 마약이 들었어요? 뭐 이런 얘기를 해요. 비싸도 끊을 수가 없어요. 어, 비싸지 않아 라고 제가 막 얘기를 하죠. 그리고 그 얘기를 들으면 어 그런 것도 같아요 뭐 이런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정유리 사장님이 말했던 커피라는 아이템이 우리에겐 있으니까. 돈 주고 밖에서 사 먹으면 사천 원, 오천 원 이사로 해요.
근데 저희 한 포가 나를 건강하게 바꿀 수 있는 커피라면 굳이 안 먹을 수 없죠. 그래서 우리 모두 한 가정의 평화를 지키는 널리 인간을 이렇게 하는 아이비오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